자, 요 문제 삼각함수 이제 활용. 요 문제는 일단은 자 볼게요. 읽어볼게요. 산유국에서 매년 일정한 비율로 산유를 증가시켜 이십 년 후에 어, 두 배가 되도록 한다. 그럼 이 나라의 산유는 몇 퍼센트씩 증가하냐? 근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일정한 비율로 뭔가 곱, 곱이 이제 들어오는데 일 점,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일 점 영사씩 곱해지면 사 퍼센트씩 증가합니다. 왜 일을 기준으로 해서 영 점 영사를 더해진 거기 때문에. 자, 그 정도 내용 좀 보시고요. 일단은 중요한 건 식을 세워야 돼요. 그러니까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어, 산유량이 있었는데 일정한 비율, 이제 R을 곱하고 그걸 이십 년 동안 곱해야 되니까 이십. 그것이 이제 두 배가 됐다. 그 산유량이 두 배가 됐다. 요렇게 식 세워주시고, 그 다음에 그러면 R의 이십 승은 이제 이가 나오겠죠. 에이에이 날라가고요. 그럼 R값을 구하면 됩니다. 이제 그럼 양변에 로그를 씌워요. 로그 R의 이십 승, 그 다음 로그 이. 근데 로, 이십이 튀어나갈 것이고요. 로그 이는 어, 영 점 삼으로 계산하죠. 그럼 로그 R은 이십분의 일 곱하기 십분의 삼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럼 계산하시면 얘가, 얘가 영 점 영일오거든요. 얘 계산하면 곱해서 해보세요. 뭐 이백분의 삼이니까 걷다 오, 오 곱하면 요거 나와요. 자, 그러면 영 점 영일오 나왔는데, 자 보세요. 여기요. 영 점 영일오는 로그 일 점 영삼오죠. 그럼 R값은 다시 말하면 일 점 영삼오가 됩니다. 아까 얘기했죠. 일 점 영삼 사 퍼센트라고. 일 점 영오는 오 퍼센트씩 증가해요. 만약 감소면 영 점 뭐, 뭐, 우리가 구십이라고 해볼게요. 구, 영 점 구. 그럼 이건 뭐야? 어떤 숫자에 영 점 구 곱하면 십 퍼센트 이제 절감된 거예요. 세일할 때도 이거 마찬가지고. 그러면 생각해보면 얘는 몇 프로라고 대답해야 돼? 삼 점 오 퍼센트라고 대답해야겠죠. 자, 이거 되셨죠? 자.